샬롬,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본문은 열왕기하 4장 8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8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이다 하였더라. 하루는 엘리사가 거기에 이르러 그 방에 들어가 누웠더니 자기 사환 게하시에게 이르되 이 수넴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곧 여인을 부르매 여인이 그 앞에 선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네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할까 하니 게하시가 대답하되 참으로 이 여인은 아들이 없고 그 남편은 늙었나이다 하니 이르되 다시 부르라 하여 부르매 여인이 문에 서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네가 아들을 안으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내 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하니라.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아멘. 그러니까 엘리사 선지자가 수넴을 지나갈 때마다 한 여인의 융숭한 대접을 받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여인은 말씀에 보니까 귀한 여인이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 귀한 여인이라는 뜻은 부자이거나 신분이 높은 여인을 의미합니다. 그가 간권하여 음식을 먹게 했다. 간권은 간절히 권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 엘리사 선지자가 부담을 주기 싫어서 거절을 아마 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간절히 권하여서 음식을 먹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접하고 싶어하는 그런 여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가 왜 엘리사 선지자를 대접했습니까? 대접한 이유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그러니까 아마 이 여인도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자였음을 우리가 짐작케 합니다. 뭐 하나님을 섬기는 자다라는 것이 본문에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정황상으로 볼 때에 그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였다라는 것을 짐작케 합니다. 사실 이때 당시에는요, 아합왕, 이세벨 그 부인, 그 이제 그 후손들이 섬기고 있던 그런 시대 아닙니까? 한마디로 그 여호람 왕, 다 바알을 섬기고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 하나님을 진실하게 섬기는 사람들은 흔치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이 상황 속에서, 그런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한 여인을 통해서 지금 엘리사 선지자는 대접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가 어떻게 대접하고 있는가 보니까 아예 이제는 쉴 방이 없으니까 남편한테 이야기를 해서 허락을 받아서 방을 하나 마련합니다. 그리고 방에다가 침상도 놓고 책상도 놓고 의자와 촛대도 놓아줍니다. 원래 그냥 보통 쉴 방이라고 한다면 침상 하나만 있어도 될 터인데 이렇게 책상과 의자와 촛대까지 준비한 것은 뭔가 이제 연구하고 말씀을 연구하고 뭐 요즘으로 말하면 설교 준비도 하고 뭐 이런 용도로 준비해 주는 것을 보게 되면 아, 이 여인이 정말 세심하게 섬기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보면 13절에 보면 세심한 배려를 하고 있다라고 엘리사 선지자가 말하고 있는 것을 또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대접을 받은 엘리사 선지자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을 불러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나 사령관에게 무슨 구할 것이 있느냐? 말만 해라. 내가 왕도 알고 사령관도 아니까 그들에게 말을 해서 내가 원하는 바를 내가 들어주도록 하겠다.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자, 그런데 정중하게 거절을 합니다. 이 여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이 말의 의미는 뭐겠습니까? 나는 더 이상 바라는 게 없습니다. 내 백성들과 함께 나는 지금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나는 현재 상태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뭐냐 하면, 이 말의 의미는 나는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라는 말임과 동시에 뭔가를 바라고 내가 당신을 도와준 게 아닙니다 라는 의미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순수한 의미에서 하나님의 사람인 이 엘리사를 순수한 마음으로 섬긴 것이지 내가 뭔가를 바라고 섬긴 게 아닙니다. 그런 의미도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에 때로는 봉사도 하게 되고 이런저런 모양으로 섬김을 살게 되는데, 이 섬김의 삶이 뭔가를 바라고 사는 삶이 되기보다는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섬기는 그런 모습이 참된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몰라줘도요. 그러나 이 섬김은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마태복음 10장 42절에 가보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 그렇게 대접한 것도 결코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은밀한 중에 섬긴 것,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그것을 기억하시고 상으로 갚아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어떤 이 세상에서 어떤 상을 바라는 모습이 아니라 이 여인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섬길 줄 아는 그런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내 주변에 도움을 필요로 하는 그런 손길들이 있지 않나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이 여인이 섬겨주었던 것처럼 이렇게 섬겨줄 수 있는, 베풀 줄 아는 그런 귀한 여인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여인이 이렇게 거절하자 이제는 엘리사 선지자가 고민이 시작됐습니다. 돕고는 싶은데 어떻게 도울까 고민하던 중에 그의 사환인 게하시가 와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 여인에게는 아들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사실 이 고대 사회에서 아들이 없다라는 것은 굉장한 어려움이고 수치이기도 합니다. 대를 잇는 게 아주 중요한데 아들이 없다라는 것은 대가 끊긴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아들이 없는데 문제는 이 남편이 늙었다는 겁니다. 이 말의 의미는 이제 생산의 능력이 없다라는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사는 여인을 다시 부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네가 아들을 안으리라. 그러니까 다음 해에 이맘때에 아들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자 이 여인이 말합니다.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그러니까 이 여인은 엘리사 선지자의 말을 믿지 못했습니다. 정황상으로 믿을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이, 속이지 마십시오. 괜히 헛된 그런 희망을 주지 마십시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17절에 보니까 과연 다음 해에 잉태하여 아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더 이상 수치를 물러가게 하고 하나님이 이 귀한 여인에게 축복을 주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 주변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이 수넴 여인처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자가 되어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특별히 날씨가 추워지고 있습니다. 추워진다는 의미는 이 추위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기억해야 할 시기가 아닌가. 그래서 교회도 늘 이때 이맘쯤이면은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개개인도 이 추워지는 계절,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누구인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면 참으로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귀한 여인과 같은 수넴 여인과 같은 귀한 여인으로 인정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맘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수넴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 선지자를 잘 섬겨 주었다가 하나님께로부터 큰 은총을 받게 되는, 그래서 아이가 없던 이 여인 아이를 낳게 되는 은총을 받게 된 것을 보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대접하다가 복받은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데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했다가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는 축복을 받았고, 또 야곱도 아버지에게 별미를 만들어서 대접한 후에 또 축복을 받게 되는 모습도 보게 되고, 사르밧 과부도 가난한 중에 엘리야 선지자를 대접함으로 말미암아 가뭄이 끝나기까지 통의 가루와 병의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 그런 은총을 받게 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대접하는 자가 되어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추워지는 겨울, 섬겨줘야 할 사람이 눈에 들어오거든, 마음에 깨달아지거든 하나님 손을 펼쳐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오늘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 붙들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